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볼 문항은 몇 번을 볼 거냐면요. 59번을 보겠습니다. 59번. 자, 59번을 보시면 지금 표는 어떤 가구 회사가 1억 2천만 원의 비용을 들여서 생산할 수 있는 거를 봤다. 이런 내용인데요. 수량을 나타난 건데 표를 해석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돼 있고, 표가 조금 어떻게 해요? 보기가 복잡하죠. 그죠? 이렇게 돼 있을 땐 내가 어떻게 볼 거냐 이거야. 어? 그냥 문제에서 주어진 대로 그대로를 내가 어떻게 할 거야? 적용을 시킬 거냐, 적용을 시켜서 하나하나 다 따지고 들어갈 거냐. 그렇게 들어가면 당연히 안 되겠죠. 어떻게 본다 얘는? 역시나 관계식을 빨리 파악을 할 겁니다. 어떻게 파악을 할 거냐면 A에서 B를 볼게요. A에서 B. 자, 가구들의 수량을 보니까 서랍장이 있고, 그 다음에 뭐가 돼 있어요? 여긴 장롱이 있고 여긴 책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여기 지금 서랍장이 여기서 몇 개가 줄어요? 10개가 줄죠. 그치? 10개가 줄어요. 근데 장롱은 지금 몇 개가 늘어요? 3개가 늘죠. 그 다음에 책상은 지금 어떻게 됩니까? 8개가 늡니다. 요렇게. 이해가세요? 자, 그 다음 B에서 C로 가는 B에서 C로 넘어가는 경우 10개가 줄죠. 근데 얘는 몇 개가 늘어요? 2개가 늘어요. 그 다음에 몇 개가 늘어요? 얘는 12개가 늘어요. 여기서 뭘 보는 거야? 관계식을 우리가 찾을 수 있어. 지금 서랍장이랑 장롱이랑 책상 한 개당 가격을 얘는 뭐로 잡을 거냐면 얘는 A로 잡죠. 얘는 B로 잡고 얘는 C로 잡을 겁니다. 이렇게 잡을 거예요. 자, 이렇게 잡았을 때요. 여기서부터 봅시다. 여기서부터. 여기가 지금 10개가 줄었지. 10개가 줄었으니까 얼마야? 10A라고 놓을 수 있겠죠. 10개가 줄었는데 얘네들은 몇 개씩 늘어? 3개, 8개 늘었으니까 여기는 뭐가 돼? 3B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돼? 8C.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이해 가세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어디 볼 거냐? 여기 봅시다. 여기 보시면요. 얘도 10개가 줄었어요. 그럼 얘는 10A네요. 10개를 줄었는데 얘는 몇 개가 늘어? 2개가 늘어. 얘는 그럼 2B가 되겠지. 그치? 이렇게 될 거야. 얘는 몇 개가 늘어? 12개가 늘어요. 이렇게. 이렇게 되더라 이거야. 그럼 얘랑 얘랑 지금 서로 어때? 서로 같잖아. 그럼 어떤 관계식이 나와? 3B 플러스 8C는 지금 뭐가 된다? 2B 더하기 12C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구하게 됩니다. 그럼 B는 얼마가 돼요? B는 4C가 되겠죠. 이해하죠? B는 4C가 되는 거야. 이걸 가지고 얘를 여기다가 집어넣어봐요. 그러면 여기다 집어넣게 되면 어떤 관계식이 나와? 10A는 B는 4C가 된다고 했으니까 얘는 12C가 될 거고 그 다음에 8C가 되겠죠. 그럼 얘는 얼마가 나와? 20C가 나오게 됩니다. 그쵸? 그럼 어떻게 돼요? A는 얼마가 돼? 2C가 되는 거야.
맞아요? A는 2C가 됩니다. A는 2C. 그럼 A는 2C가 되고 B는 4C네요. 그럼 내가 가격을 나열을 하는데 A랑 B랑 C를 나열을 했어. 그쵸? 이렇게 A랑 B랑 C를 나열을 했는데 구해놓고 나서 보니까 A는 얼마? 2C고 B는 얼마야? 4C고 C는 그냥 C야. 그럼 가격이 2대 4대 1 이렇게 된다는 얘기네. 이렇게 놓고 문제를 풀기 시작을 하겠다 이거야. 이해가세요? 자, 장롱 한 개의 생산비는 100만 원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장롱 한 개의 생산비. 생산비는 그럼 어떻게 구할 거냐면, 자 볼게요. 어떤 가구 회사가 1억 2천만 원의 비용을 들였다고 했으니까 1억 2천이죠. 1억 2천이면 아까 얘기했죠. 1억은 얼마다? 10의 8승이다. 그죠? 기억해두세요. 1억은 10의 8승이다. 그러면 지금 여기는 60개, 여기는 70개, 여기는 80개라고 돼 있잖아. 근데 서랍장이 지금 얼마야? 2C가 얼마야? 60개고. 그 다음에 4C가 얼마죠? 4C가 70개죠. 자, 그 다음에 책상이 얼마입니까? 책상은 C가 얼마예요? 80개예요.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럼 얘도 얼마야? 얘는 120이고, 얘는 280이고, 얘는 80이지. 그럼 얼마가 돼? 480이 되겠죠. 그치? 그러면 이제 1억 2천만 원의 비용을 들여가지고 이만큼 생각하는 거잖아. 그럼 이제 계산할 때 어떻게 계산해? 이것도 봐. 이게 480 계산하실 때 1.1을 다 해야, 이거 다 계산하지 말고 봐요. 공을 두 개만 줘봐. 그럼 여긴 120이 돼. 그럼 두 개 줬으니까 얼마가 돼? 6개 남지. 맞아? 그럼 얘들 약분시키면 얼마야? 4죠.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4라고 되어 있는데 이 중에서 두 개만 빼와. 그럼 100이 되겠지. 그럼 얘는 10에 얼마야? 4승이네. 그럼 얘네들 약분시키면 얼마야? 25죠. 이해가세요? 25. 그럼 얘는 얼마가 된다는 얘기야? 25 곱하기 10의 4승이 얼마가 돼? 개당 가격이 되는 거야. 이게 어떤 개당 가격? C라는 개당 가격이 되는 거예요. 근데 장롱 한 개의 생산비는 100만 원이냐 물어봤는데 장롱이니까 얼마야? 장롱이 여기네, 여기. 4C잖아. 그럼 여기다 얼마를 곱해? 4로 곱해야지. 여기다 4 곱하는 거, 4 곱하니까 얼마야? 100 곱하기 10의 4승이죠. 그럼 100만 원 맞지? 그지? 요렇게 찾으시면 돼요. 이해가요? 지금 요런 것들을 지금 조금 자세하게 써드렸지만 이게 어떻게 돼? 빡빡빡 계산돼야 돼. 어떻게 하기 편한 걸로? 계산하기 편한 걸로 줬다 뺐다가 넣었다 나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빨리 가져오셔야 됩니다. 알겠어요? 요런 거 두 자리씩 끊어서. 자, 그 다음에 서랍장 한 개의 생산비는 책상 두 개의 생산비랑 같다. 자, 서랍장이 어디예요? 서랍장이 이거죠. 2C. 근데 그 책상은 C죠. 두 배 차이 나지. 그럼 두 개의 생산비랑 같겠네요. 요거 기억하고 계시고, 같은 금액으로 서랍장과 장롱만 생산한다고 했을 때 장롱 100개에 대한 기회비용은 서랍장 200개다. 장롱이 지금 어때요? 4C고 서랍장이 2C니까 몇 배 차이 나요? 두 배 차이 나죠. 그럼 장롱 100개면 서랍장은 더 많아야겠지. 200개. 얘는 맞겠죠. 이해 가세요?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4번 봅시다. 책상 한 개의 생산비는 50만 원이다. 책상 한 개? 책상 한 개 얼마야?
C잖아, C. C가 얼만데? 요만큼이었잖아. 그죠? 이만큼이었으니까 50만 원이 돼, 안 돼? 안 됩니다. 그래서 답은 몇 번이 틀렸다? 4번이 틀렸어요. 요렇게 기억하고 계시면 돼요. 이해 가시죠? 자, 일단 이 문제의 포인트는 어디다? 이 문제 포인트? 관계식 찾는 거. 그죠? 관계식을 찾을 때 이걸 이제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구하려고 하면 계산하기가 전부 다 어떻게 돼요? 복잡해지니까 이 관계식을 찾기 위해서 요렇게 찾으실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이해 갑니까? 얘도 식 두 개밖에 안 나오잖아. 식 두 개밖에 안 나오는데 미지수는 몇 개야? 세 개란 말이야. 그럼 식 세워야 돼. 포인트 찾아서. 빨리 풀려면. 됐습니까? 그거 기억해 두시고 일단 뭘 찾는다? 관계식을 찾아야겠구나. 그 다음 두 번째 단계는 뭐가 된다? 계산하기 편한 거. 두 자리씩 끊어서 어떻게 보는 거야? 계산하기를 빠르게 해야 된다라는 거 참고해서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이해 가시죠? 자, 그 다음에 60번 볼게요. 자, 60번 보시면 주 거래 지역과의 거리가 이 기업은 200km, R 기업은 300km 이렇게 돼 있어요. 이 기업은 200km라고 돼 있죠. 200km라고 돼 있고 R 기업은 300km라고 돼 있어요. R 기업은 300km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운송량은 이 기업은 5톤이에요. 얘는 5톤, 5톤, 5톤. R 기업은 얼마? 4톤, 4톤입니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수단별 요금 체제가 다음과 같을 때 이 기업과 R 기업의 운송 비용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뭐가 되겠습니까? 라고 돼 있는데 기본 운임은 얼마예요? 자, 이것도 어떻게 생각할 거냐면 이 기업에 화물차가 있을 거고 철도가 있을 거고 비행기가 있을 거예요. 지금 내가 이걸 그러면 일단 뭐부터 파악해야 돼? 이걸 다 구해야 되느냐 이거야. 어? 굳이 다 구하지 않아도 되는 거면 뭐하러 그러겠어. 일단 보는 거야. 누가 제일 저렴을 하는 건지 필요할 것이냐 구하는 게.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화물차, 비행기, 철도가 저렴하니 안 저렴하니 다 물어봤죠. 그럼 이건 이건 결국 구해야겠구나 라고 생각해야 돼. 그러면 첫 번째 단계 구해야 된다는 걸 내가 찾아냈어. 그럼 두 번째 뭘 해야 돼? 어떻게 하면 계산 과정을 조금만 생각할 것인가? 최소한으로 계산 과정을 통해서 그 문제에서 요구한 답을 찾아낼 것인가? 그걸 볼 거란 말이야. 볼게요. 자, 화물차 같은 경우는 얼마입니까? 30만이 기본 운임이에요. 그죠? 화물차. 철도는 기본 운임이 얼마예요? 15만이죠. 철도는 15만이고 비행기 같은 경우는 기본 운임이 얼마입니까? 90만입니다. 90만. 이해가요? 이렇게 돼 있는 상태인데 이걸 가지고 이제 톤당 추가 운임을 볼 건데 톤당 추가 운임이면 톤이랑 킬로미터죠. 그러면 생각해봐. 얘는 5톤이고 얘는 5톤이고 200km야. 그러면 이게 얼마야 전부? 1000이야. 얘 같은 경우에는 얼마야? 얘는 300km고 얘는 4톤이야. 이거 하면 얼마야? 1200이죠. 그치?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얘를 생각할 때 볼까? 그럼 내가 여기서 구할 거야. 뭐부터 구할 거라고? 톤, 그 다음에 키로당 추가 운임이 1000원이야. 그럼 얘가 지금 1000km니까 1000km. 1000원.
이렇게 쓰겠네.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이렇게 계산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쵸? 그래놓고 또 뭐라고 돼 있어? 화물차 같은 경우에는 부대 비용도 200원이 또 들어간대. 200원 또 들어가려면 이것도 200원. 또 어떻게 해야 돼? 1000원 이렇게 들어가지. 이해 가세요? 나머지 다 그렇게 해야 될 거, 그렇게 해야 될 거 아니냐. 그쵸? 근데 물론 이제 이걸 계산하는 게 별로 나는 어렵지 않다라고 생각하면 그냥 그대로 가면 돼요. 근데 봅시다. 지금 보면 1000, 1000인데 이 15만이라고 돼 있는 철도랑 90만이라고 돼 있는 비행기 같은 경우에도 어차피 얼마야? 1200, 1000이야. 그 다음에 부대 비용 얼마야? 100원, 1000이야. 그죠? 이렇게 된단 말이야. 비행기도 봐봐. 500원이야, 500원. 500원은 얼마야? 1000이야. 그죠? 부대 비용도 봐봐. 200원 한 다음에 얼마예요? 이것도 1000이야. 그러면 이게 결국 1000원 어떻게 돼요? 1000원 다 들어가죠. 그럼 실질적으로 내가 계산할 때는 이 1000을 다 어때? 다 버려. 없다고 생각하라고. 이런 식으로. 공을 3개를 다 어때? 없애버리란 말이야. 그럼 30만 같은 경우에도 공을 3개를 없애봐요. 예를 들어서 30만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돼 있겠죠. 공 3개 버리라고 이렇게. 그러면 굳이 공이 너무 많이 필요가 없잖아. 그럼 공 3개 버려버리란 말이야. 이런 식으로. 이해 가세요? 그럼 얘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30만이 아니라 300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럼 얘는 얼마라고 생각하고? 1000원이라고 생각하고 얘는 얼마라고 생각해? 200이라고 생각하란 말이야. 그럼 얼마야? 1500원이죠. 공 3개가 빠지니까. 그죠? 그 다음에 얘도 봅시다. 얘는 얼마예요? 얘는 지금 150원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얘는 얼마가 되고? 1200원이 되고. 그 다음에 얘는 얼마가 되고? 100원이 되겠네. 이렇게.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럼 이건 1300원이고 1450원이 되는 거죠. 여기다 공 3개 붙이면 되는 거니까. 그쵸? 자, 여기도 한번 봅시다. 얘는 그럼 얼마가 돼요? 900원이네. 그 다음에 여기는 500원이네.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입니까? 200원이죠. 그럼 얼마가 나와요? 1600원이 나오겠죠. 계산하기가 조금 더 어떻게 된다? 수월하다. 지금은 이렇게 하나하나 다 잡아드렸지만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계산할 때 어떻게 해야 돼? 싹 다 버리고 시작해야지. 어? 문제를 풀려고 했는데 10의 3승이 다 공통이네? 그러면 이 모든 식들을 다 뭘로? 10의 3승만큼 날리고 계산하면 계산하기가 조금 더 수월하겠네 라고 판단하고 문제를 풀어야 된단 말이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빨리 풀 것인가. 이해가시죠? 그거 포인트 기억해 두십시오. 공통된 게 뭐다? 그러면 누구도 마찬가지야. R도 마찬가지야. R도 마찬가지란 말이야. R도 보게 되면 이제 화물차 같은 경우에 봅시다. 화물차도 똑같이 얼마예요? 30만이죠. 그 다음에 얘는 똑같이 얼마야? 15만인데 얘도 15만. 그 다음에 여기는 90만은 얼마예요? 서로 똑같아요. 여기까지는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30만 같은 경우에는 얘는 지금 곱하니까 얼마야? 1200이지. 약간 1000이었는데 그럼 얘는 두 개만 없애. 그럼 얘는 두 개만 없앴으니까 아까는 이게 300원이었는데 이건 뭐가 되겠어? 3000원이 되겠죠.
3,000원이 되고 얘는 1,500원이 되고 얘는 9,000원이 되고 이렇게 공 두 개를 없애버리는 거야. 이해 가세요? 요렇게 해놓고 지금 얘는 1,000 한 다음에 1,000에서 지금 두 개 없앴으니까 1,000에서 이제 어떻게 돼요? 두 개 없애면 12가 되겠죠. 그죠? 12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철도 한번 봅시다. 철도, 아, 맞죠? 이렇게 봅시다. 그 다음에 얘는 1,200원이 되는 거고 철도가 1,200원이죠. 얘는 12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100원이 되겠죠. 여기는 500원이군요. 그러면 이제 공을 몇 개만 없앴으니까 500원은 그냥 그대로 두고 얘는 12 이렇게 계산을 하면은 되겠죠. 이해 가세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화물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래에 화물차는 얼마가 되는 거야? 화물차는 2가 되는 거고, 그죠? 2가 되는 거죠. 2. 비용이 얼마래요? 200원이네요. 그럼 200원이 된다고 해놓고 여긴 곱하기 얼마? 12가 되고, 얘는 100원이라고 해놓고 여기는 곱하기 얼마가 되겠어요? 얘도 12가 될 거고, 얘는 얼마? 200원이라고 해놓고 여기도 얼마가 돼? 곱하기 12가 되겠죠. 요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정리하면 얘는 얼마입니까? 얘도 어떻게 생각하면 돼요? 그럼 얘는 두 개씩 더 없앨 수 있겠네. 두 개씩 더 없애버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두 개씩 더 없애요. 똑같이. 이런 식으로 다 없애버려. 됐어요? 그럼 공을 전부 다 몇 개 없앤 거야? 4개 없앤 겁니다. 걔는 30이고 얘는 120이죠. 30 더하기 120. 그 다음에 얘는 얼마야? 24가 되겠죠. 요거 계산하면 얼마가 나옵니까? 174가 나오네요. 174. 요건 얼마입니까? 15고요. 얘는 144가 되고 얘는 12가 됩니다. 그죠? 요렇게 될게요. 요건 27이죠. 그럼 27이니까 171이 되겠네. 됐어요? 이렇게 될 겁니다. 그 다음 얘는 얼마냐? 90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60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24가 되었네. 얘는 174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놓고 이제 문제를 풀 수 있겠죠. 여기다 몇 개 붙인다고? 4개. 4개 붙이면 되는 거예요. 자, 2는 화물차의 운임이 가장 저렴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2 봅시다. 2 화물차가 저렴한가요? 아니죠. 철도가 저렴하다. 틀렸고, 2는 비행기가 저렴하다. 틀렸고, 2R 모두 철도가 저렴하다. 철도가 저렴하죠. 자, 여기도 한번 봅시다. 철도가 저렴한가요? 철도가 저렴하네요. 그럼 3번이 답이 되겠네. 그럼 4번은 볼 필요가 없겠죠. 이해가요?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그쵸? 자, 4번 같은 경우에는 일단 좀 더 일단 체크하고 넘어가면 2는 화물차가 가장 저렴하고 R은 비행기가 가장 저렴하다고 되어 있는데 뭐 다른 거는 요거 보면 그죠? 뭐가 저렴한지 알 수 있겠죠. 그래서 3번을 답으로 고르시면 됩니다. 이해 가시죠? 자, 그 다음 봅시다. 그 다음에 이제 몇 번을 볼 거냐면 61번을 볼 거예요. 61번. 61번 봅시다.
61번을 보시면요. 지금 뭐가 나와 있냐면 지금 지수, 희망이랑 지수랑 시온 주의가 상품을 산 곳을 올바르게 연결한 곳은 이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기억 다른 건 다 볼 거 없고 이런 거는 봐봐. 아까 같은 경우는 조건대로 좀 차근차근 봐야 되는데 이 쇼핑몰 같은 경우는 이 표를 먼저 보는 거야? 아니야. 이건 어디 먼저 봐야 돼? 이런 건 보기 먼저 봐야 돼. 어? 보기 먼저 봐야 된다고. 그럼 보기 먼저 보면 자, 지수는 친구 생일 선물로 산 곳을 올바르게 연결하라고 돼 있죠? 근데 교환해서 판매자에게 요구를 했더니 포인트를 2배로 줬대. 그러면 이 사이트에는 뭐가 있다는 얘기야? 포인트가 있다는 얘기네. 그럼 표를 이때 확인하는 거야. 그 다음에 표를 본다고. 표 보면 포인트 어디 있어? A 있고 B 있고 D 있고 E 있네. 자, A 일단은 기역만 볼게요. A, B, D, E 요런 네 사이트가 포인트가 있다는 얘기니까 여기서 지수가 쇼핑을 했다는 얘기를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니은 봅시다. 니은 같은 경우는 희망입니다. 근데 5일이 지나서 취소가 불가해. 그럼 5일이 지나서 취소가 안 된다고 했으니까 취소가 안 되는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취소 안 되는 거 D, E 취소 안 되죠. D, E는 아예 취소가 안 되고 5일 지나서 이제 취소 안 되는 경우는 G도 있겠네. 그러면 일단은 D가 가능성 있고 E도 가능성 있고 G가 가능성이 있죠. 이게 이제 누가 되는 거야? 희망이가 되는 거야. 희망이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디귿 한번 볼까요? 디귿. 자, 주인은 물건을 구매할 때 충동 구매가 있어 항상 주문 취소가 가능한 곳에서만 구매한다. 그럼 취소가 안 되는 구매에서는 구매 안 하겠죠. 그럼 A, B, C. 자, 그 다음에 어디서 취소가 되나요? E, F, G. E, F. E는 안 되군요. F, G에서 누가 이제 구매를 했다라고 유추를 해볼 수 있어. G가 구매를 했다라고 유추를 해볼 수 있죠. 그 다음에 리을 봅시다. 자, 리을 보면 시온이는 물건을 살 때 배송비가 아까워서 한 번에 주문해서 배송비를 절약을 한다. 그러면 배송비를 절약을 할 수 있을 만한 사이트가 있는 곳은 알아줘야겠죠. 근데 E를 봐봐. E. 1회 이용 시 얼마래? 5,000원이래. C는 1회 이용 시 얼마래? 5,000원이래. 아낄 방법이 있어요, 없어요? 아낄 방법이 없죠. 그럼 C랑 E는 어떻게 해야 돼? 빼야죠. 그죠? 그러면 시온이는 물건을 샀을 때 이용할 수 있는 사이트의 가능성이 있는 곳이 A랑 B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누구도 가능해요? D도 되나요? 배송비는 무료니까. 그죠? 배송비는 무료니까. 그 다음에 또 뭐도 가능한가요? F도 가능하네요. 그 다음에 G도 가능하겠죠. 그러면 여기가 이제 시온이가 되는 거야. 그죠? 시온이가 되는 거야. 자, 근데 배송비가 아깝다고 했으니까 배송비가 아깝다는 얘기는 결국 배송비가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들어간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D랑 G를 어떻게 할 수 있어? 배제시킬 수 있어요.
그죠? 배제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물론 같은 사이트를 이용할 수도 있지만 지금 보기를 봐봐. 지수랑 일단은 지수를 먼저 볼게요. 지수가 지금 A랑 B 둘 중에 하나 다 들어가 있죠. 고르는 거야. 객관식이니까 보기 보고 고르는 거야. 그 다음에 희망이 같은 경우에도 봅시다. 희망이 같은 경우에는 누구를 이제 고를 수 있느냐. A 희망이는 D하고 E하고 G를 고를 수가 있죠. 그죠? 그럼 누구는 빠져야 돼? 1번은 빠져야지. D, E, G 중에서 하나 골라야 되니까. 그 다음에 3번 주희 같은 경우에는 주문 취소가 가능한 곳에서만 구매를 한대요. 그럼 주희 같은 경우에는 주문 취소가 가능한 곳이 다 들어가 있죠. A, B, C가 A, B, D가 들어가 있네요. 그죠? A, B, D. 그럼 주희는 누가 빠져야 돼? D가 빠져야 돼. 그럼 2번이 빠지겠네. 그럼 3번 아니면 4번이 되겠네. 근데 종합적인 조건으로 봤을 때 마지막 시온이 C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시온이 C가 안 들어가죠. 그래서 몇 번이 답이 되는 거야? 3번. 알겠어요? 물론 중복 사이트가 될 수도 있어요. 지수랑 주희랑 뭐 같은 사이트에서 구매를 할 수도 있는데 문제에서 보기에 주어진 조건이 맞는 거는 몇 번밖에 없어? 3번밖에 없어. 요렇게 해석을 하시면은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요거 참고해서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이해 가시죠? 빨리 찾는 거 참고해서 알아두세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60 몇 번이죠? 요게 61번까지 봤고요. 61번 잠시 쉬었다가 다음 문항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